안녕하세요. 영촌 선생입니다. 어, 사진을 보면은 버들강아지가 아주 곱게 피었죠. 오늘 버들강아지와 관련 있는 시조입니다. 어, 기녀의 가슴 아린 사랑 이야기를 담은 홍랑의 묏버들 갈해 걷거입니다. 홍랑 묏버들 갈해 것거, 임을 향한 여인의 바람, 어, 임을 보, 보내고 돌아오는 길, 애달픈 그리움 시조에 담아 묏버들과 함께 보냅니다. 그대와 함께 하고 싶어요. 어, 제가 늘 강조하는 것이 국어 공부는 외우는 것이 아니라 원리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중심의 공부가 필요합니다. 문제풀이 중심 공부는 거의 실패합니다. 어, 국어는 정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상황에서 알맞은 답을 찾는 것 꼭 기억하세요. 어, 십육 세기 후반 함경도 함흥 기녀 홍랑은 당나라 시에 뛰어나 백광훈 이달과 함께 삼당 시인으로 불린 최경창을 만나게 됩니다. 어, 최경창은 이이와 정철과도 교류했습니다. 어, 임기를 마치고 돌아가는 최경창을 영흥까지 배웅하고 돌아올 때 함흥 칠십 리 밖 함관령에 이르러 날은 어두워지고 비까지 내립니다. 아, 비맞은 묏버들을 바라보면서 최경창을 향한 그리움을 시조 묏버들 갈해 걷거에 담았습니다. 어, 홍랑은 묏버들과 시조를 최경창에게 보냈다고 합니다. 어, 최경창을 잊지 못하고 지내다가 최경창이 병들었다는 소식을 전해 듣고, 어, 찾아가 임종까지 간호를 했다고 합니다. 어, 기녀 홍랑이 임에 대한 사랑을 노래한 시조 묏버들 갈해 것거 해설입니다. 묏버들 갈해 것거 보내노라 님의 손에, 자시는 창밖이 심거두고 보쇼서, 밤비에 새잎꽃 나거든 날인가도 너기소서. 어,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라서 더 아름다운 기녀의 가슴 아린 사랑 이야기, 어, 임과 이별하게 된 화자가 자신을 잊지 말아달라고 호소하는 홍랑의 시조 현대어로 풀어 읽고 시작합니다. 산버들 골라 꺾어 보내노라 임에게, 주무시는 창문 밖에 심어두고 보셔서, 밤비에 새잎이 나면 나를 본 것처럼 여기소서.
자, 묏버들의 의미와 화자가 무엇을 말하는지를 생각하면서 읽으면 좋습니다. 묏버들 갈해 것거 보내노라 님의 손에. 어, 묏버들은 화자의 분신이면서 사, 화자의 사랑을 전달하는 매개체입니다. 어, 갈해 꺾어는 골라 꺾어. 왜 골라서 꺾었을까요? 아무거나 꺾어도 되지 않습니까? 근데 임은 특별하니까 어, 골라서 꺾었겠죠. 어, 보내노라는 어, 님에게 보내, 님에게 보내노라인데요. 어, 보내노라 님에게 거꾸로 해야겠죠. 그 보내노라 님에게 도치법이 쓰였고요. 요 님의 손에 요 주, 주의해야 될 것은 님의 손해가 님의 손해가 아니고 의 손해는 에게라는 뜻입니다. 어, 에게라는 부사격 조사입니다. 어, 자신은 창밖에 심거두고 보셨어. 자신은 주무시는 창밖에 심어두고 보셨어. 화자의 당부인데요. 어, 나처럼 보라 이런 뜻이죠. 그 결국 다시 말하면 나를 잊지 마라라는 그런 뜻입니다. 밤비에 새잎꽃 나거든 날인가도 너기쇼서. 밤비에 새 잎이 나거든 나처럼 생각하소서. 어, 항상 그대와 함께 하겠다는 화자의 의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어, 갈래는 형식이 정해진 정형시죠. 그럼 단시조, 평시조인데요. 선생님 여기 반대되는 개념을 설명을 하, 하겠습니다. 정형시와 반대되는 개념은 자유시고 단시조와 반대되는 것은 연시조. 단시조는 한 수로 되어 있는데 연시조는 여러 수로 되어 있죠. 평시조. 평시조는 어, 시조의 가장 기본적인 규칙을 따르는 시조인데 형식이 파격이 일어나면 사설시조가 됩니다. 어, 개인의 마음을 담은 서정시고요. 성격은 감상, 감상적이죠. 좀 어, 슬프잖아요. 예상적이고 여성적이고 연정가고 또 이별갑니다. 주제는 임에게 보내는 사랑. 자, 특징입니다. 떠나는 임에 대한 사랑을 소박한 자연물에, 자연물을 통해 드러내고요. 관념의 표출에, 표출을 그리는 사대부들의 시조와 달리 솔직한 정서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우리말의 아름다움을 잘 드러내고 세련된 기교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국어 공부 어렵지요. 학교 수업, 학원 수업과 인강까지 들어도 오르지 않는 국어 성적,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배우고 문제만 풀기 때문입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은 배우는 공부가 아니라 익히는 공부, 문제풀이가 아니라 본문 중심의 공부입니다. 자, 익히는 공부, 본문 중심의 공부 꼭 부탁합니다. 자, 오늘 홍랑의 묏버들 갈해 꺾어를 공부했습니다. 오늘 이 수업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았고요. 오늘도 고맙습니다.